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이번에 블랙핑크 신곡이 나왔잖아요. 셀레나 고메즈랑 콜라보 해가지고 아이스크림이라는 곡이 나왔는데 너무너무 상큼하고 톡톡 튀고 요즘같이 이렇게 조금 자칫 가라앉을 수 있는 이런 시기에 정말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 그냥 듣고 드라이브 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많이 날아갈 것 같은 그런 상큼 터지는 그런 곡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곡도 너무 좋았지만 저는 특히 블랙핑크의 새로운 메이크업에 또 눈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포인트 메이크업만 살짝 한번 따라해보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물론 얼굴은 블랙핑크 언니들처럼 예쁘면 언니죠? 네. 블랙핑크처럼 그렇진 않지만 팬심으로 네, 한번 따라해봤는데요. 블랙핑크 로제의 포인트 메이크업 같이 한번 시작해볼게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베이스 메이크업은 다 마친 상태고요. 포인트 메이크업 위주로 해서 로제 메이크업 한번 따라해볼게요. 로제는 일단 염색을 하고 그다음에 눈썹도 이렇게 약간 핑크색으로 했는데 저는 따로 핑크색 마스카라는 없어서 이 컬러로 눈썹을 한번 발라줘 볼게요. 이게 핑크핑크한 느낌보다는 저는 따로 마스카라가 없어서 좀 붉은 느낌으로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이런 식으로 스크류 브러쉬로 여기서 저는 핑크색 마스카라가 없으니까 좀 붉은 느낌이 나서 한 번 더 쓸어줄게요. 눈 주위는 그냥 얘로 간단하게. 눈썹 다음에는 눈을 한번 해줄 건데요. 눈은 아까 눈썹에 발랐던 이 컬러랑 여기 샤니 팔레트의 좀 연한 핑크, 이 연한 핑크가 살짝 펄이 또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색을 섞어가지고 발라볼게요. 제가 로제랑 똑같은 이 아이섀도우가 없어서 섞어서 한번, 일단 아까 이 코랄을 눈두덩이에 깔아주고 눈 아래에도 코랄을 깔아줄게요. 이렇게 깔아준 다음에 아까 그 핑크색을, 펄이 살짝 들어간 연핑크색을 같이 하면 이런 식으로 핑크 섀도우가 만들어져요. 또 이런 식으로 쓸어주고, 그런데 여기서 로제 메이크업 보시면 펄이 있잖아요. 그 펄도 제가 가지고 있는 걸로 추가를 해서 색깔을 만들어줄 건데요. 여기 에뛰드 팔레트에서 색상 머슬마니아 섀도우로, 이게 펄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도는 그런 컬러라서 이거를 이렇게 얹어서 섞어줍니다. 눈 아래에도 깔아줍니다. 약간 코랄 핑크 느낌으로 연출을 했는데 조금 더 추가를 해주고 조금 더 핑크 느낌이 많이 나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작은 총알 브러쉬로 아까 발랐던 핑크 두 가지를 섞어서 여기 쌍꺼풀 라인에 더 추가를 하고, 조금 더 짙은 쨍한 핑크를 내기 위해서 여기 쨍한 핑크 이 색상을 옅게 위에다가 추가해줄게요. 두덩이 쪽에 추가해주면 눈 아래에도 같이 추가를 해줄게요. 계속 그냥 섞어가면서 색깔을 만들어줍니다. 좀 섀도우가 약간, 근데 여기서 여기 눈 밑에 앞머리 쪽이 골드 펄 약간 강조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까 그 사용했던 머슬마니아 컬러로 여기 팁 브러쉬에다가 끝에만 찔끔 묻혀서 이런 식으로 찔끔만 묻혀서 밑에 앞쪽에 이렇게. 네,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핑크색하고 펄을 조합해서 로제 메이크업처럼 조금 섀도우를 한번 깔아봤고요. 그 다음에 라인을 한번 빼볼게요. 로제가 끝을 이렇게 약간 일자로 해서 브라운 컬러의 아이라인으로 뺐는데 저는 릴리바이레드 walnut 브라운 컬러로 해서 한번 빼줘볼게요. 약간 일자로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저는 원래 여기 아이라인 문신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살짝만 브라운으로 한번 덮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마스카라도 브라운을 쓴 것 같은데 전 지금 집에 브라운 마스카라가 없어서 그냥 블랙으로 한번 해줘 볼게요. 이렇게 다 발라주고 아래쪽에도 조금 여기 중앙까지 다 왔네요. 근데 이 브라운으로 해야 더 느낌이 살 것 같긴 해요. 이렇게 하고 눈썹 고데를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차이가 많이 나죠. 불고데를 쫙 올라가면서 반대쪽도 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아이 메이크업까지 다 마쳤고요. 립 컬러를 한번 발라줄 텐데 립은 약간 코랄 핑크, 연한 코랄 핑크를 발랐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페리페라 잉크 에어리 더 벨벳 칠 번 나니메템으로 해서 이게 색깔이 제일 비슷해가지고 이렇게 이것도 이게 바르니까 여기에 핑크기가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외모 성수기 컬러를 조금 추가를 해볼게요. 음. 여기서 조금 코랄로 갔는데 좀 코랄로 가버렸는데 코랄기가 도는 것 같아서 더 핑크를 한번 얹어주겠습니다. 이 색깔이네. 음, 이 컬러네요.
어쨌든 다 조합하니까 비슷한 색깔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블러셔는 약간 핑크 퍼플 정도인데 음, 예전에는 제가 퍼플색이 있었는데 지금 없어서 그나마 가장 이제 흰기가 낭낭한 핑크 컬러거든요. 이걸로 블러셔를 한번 얹어줄게요. 이걸로 블러셔를 해서 약간 요렇게 정도? 화면에선 조금 더 티가 나야 되니까 한 번 더 올려줄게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블랙핑크 로제스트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뭐 로제처럼 생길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뭐 눈썹, 눈, 블러셔, 립 정도 포인트 메이크업만 해서 한번 따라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도 집에 있는 메이크업 제품으로 이렇게 한번 따라해보시면서 새로운 메이크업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